리그 오브 메이든. 오늘은 며칠 만에 영상을 찍었는데, 최근에 이 게임이 갑자기 프레임이 엄청나게 드랍되는 일 때문에 한 3일 정도 끙끙 앓았어요. 원인을 찾느라고. 아마 그게 17일인가? 16일인가? 무슨 3.5기가, 3.6기가짜리 패치한 다음에 다음날 지나서 문제가 발생했는데, 그전에는 지금 내가 지금 컴퓨터가 3700X에 AMD 3700X에 그래픽카드는 5700XT를 사용 중인데, 솔직히 4K, 지금 4K 화면인데 여기서 게임을 하면은 프레임이 지금 이걸 100으로 놓고 쓰면은 잘 안 나왔단 말이야. 100으로 놓고 쓰면은 프레임이 막 45프레임에서 뭐 한 40프레임대 근처에서 막 놀았거든. 잘 나오면 50프레임 나왔는데, 문제는 최저 프레임이 40대를 자주 찍으니까 할 맛이 안 나. 그래가지고 당연히 옵션은 뭐 이렇게 놓고 썼는데 50 아니면 50 정도, 그땐 50 썼다. 근데 지금 환경이 좀 바뀌었어. 그건 이따 얘기하고, 이거를 한 75로 낮추면, 자, 75만 해도 괜찮았어. 왜냐면 낮추면은 59에서 60프레임이 나왔단 말이야. 지금은 더 떨어졌는데 이유는 이따 설명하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쓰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 게임 패치 후에 프레임이 한 20 정도 툭 떨어지더라고. 아, 뭐야, 뭐야 해가지고 막 엄청 저기 했는데, 결국은 어떻게 했냐면은 한 3일 동안은 이렇게 50, 50, 50 정도 낮춰서 썼어. 그럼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약간 이게 가짜 4K야. 실제로 4K가 아니야 지금 화면이. 50 정도 뛰면 한 2800 해상도 되겠네. 그러면 이렇게 59프레임이 유지되거든. 뭐 지금은 더 좋은 걸 바꿨으니까 당연히 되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썼는데 도저히 아닌 것 같다 해가지고 그때쯤에 하필이면 내가 메인보드를 업데이트를 했거든. 신버전을. CPU 칩 드라이버도 새로 깔고 그래픽 드라이버도 새로 깔았는데 아니야, 그래픽 드라이버 안 깔았나? 아무튼 간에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했는데 하고 나서 이러니까 혹시 바이오스 업데이트 때문에 성능이 하락돼서 그런가 아닌가, 혹은 저기 뭐냐, 이 게임이 업데이트 해가지고 리소스가 추가돼가지고 이렇게, 그러니까 말하자면 지금 그래픽에 보면 이 텍스처가 있어. 이렇게 이런 텍스처가 있는데 이게 텍스처 사이즈가 256짜리가 256메가짜리 있고 512메가짜리가 있고 1메가짜리 있고 4메가짜리 있고 아무튼 퀄리티를 높인다시고 올릴 수도 있고, 또 혹은 이 맵에 오브젝트가 늘어났거나 그러면 이제 이제 부하가 생기니까 프레임이 떨어질 수도 있거든. 실제로 여기 맵을 키면 이 하자드 모양이 갑자기 갱신되면서 푹 프레임이 떨어졌거든. 이게 게임 업데이트 이후에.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아닌가 하고 한번 문의까지 해봤는데, 아무래도 안 되길래 일단 1차적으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다운그레이드 시켰어. 9버전. 작년 버전으로 다운드 시켰어. 심지어 AMD 칩도 드라이버도 9버전을 깔고. 그렇게 해도 마찬가지. 처음엔 괜찮았는데 마찬가지. 아, 뭐지 뭐지 갖고 그래픽 드라이버도 다운그레이드 시키고 다 해봤는데 마찬가지. 아, 뭐지 뭐지 하다가 알고 봤더니 컴퓨터 본체 쪽에 그래픽카드 쿨러 두 개 중 하나가 뒤진 거야. 아니, 뒤진 건 아닌데 작동이 멈춘 거야. 뭐 이게 뭐 아마 본체를 뭐 바이오스 작업한다 본체를 뭐 건들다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아무튼 하드가 안 되는 거, 하드 연결이 하나 안 되는 거, 접촉 불량난 거, 그거 손보다가 그래픽카드 지대로 건드린 건지 아니면 모르겠네. 쿨러 그 전원부가 뭐가 문제 있는지 아무튼 안 돼가지고 그걸 전원 PC 전원 끄고 그 쿨러 케이블 같은 거나 그래픽카드 전원 케이블 같은 거 한번 다시 손 뺐다가 손 보고 하니까 쿨러가 살아났어. 뭐지? 살아나니까 이제 정상화된 거야, 프레임이. 아, 씨발. 근데 문제는 존나 웃긴 게, 마음이 급해서 어떻게든 좋은 프레임 예전 상태로 복구하고 싶어서 AMD 라이젠 7 5800X를 <laughs> 주문했다는 거야. CPU를 5800X를 <laughs> 주문했다는 거야. 아, 씨발. 아, 나 미치겠네. <laughs> 그래픽카드 고장인 거 모르고 주문해가지고, 아, 나 진짜 이거 엄한 돈 날라갔다니까. 아, 씨, 살까 말까 고민 한 며칠 동안 고민했는데 주문하고 나서 발송 딱 됐다고 하자마자 그래픽카드 쿨러 고장인 걸 그때 알아는 거지. 아, 취소 반품할까 했는데 근데 이게 5800을 5800 바꾸면 프레임이 좀 더 증가하지 않을까라는 좀 약간의 기대 때문에 그냥 바꿨어. 오늘 바꿨어. 이게 지금 바꾼 결과야. 그래서 지금 어디 보자. 일단 설명을 해야지. 이게 라이젠 3700X CPU, 이게 내가 기존에 쓰던 거, 이게 5800X. 아, 씨발. 여기 보면 스펙이 좀 더 증가된 거 말고는 별 차이 없어. 뭐 터보 차지 들어가면은 이 정도의 가속도가 3.7GHz가 늘어난다 하지만 미묘한 차이야. 이 수치상은 이거 벤치마킹 결과에서는 막 몇천 점 차이 나는데, 아이고, 이거 다 헛짓이고, 그거 그냥 점수놀이에 불과하고 다 믿지 말고, 일단은 게임 말고도 내가 이제 멀티 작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내가 무시 못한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막 이렇게 둘러봤는데, 까놓고 말해서 뭐 약간 주파수 좀 헤르츠가 좀 높거랑, 그리고 여기 캐시 메모리 L2 캐시 메모리가 4메가라는 거. 아, 이거 좀 꿀꿀이대. 이건 멀티 작업할 때 좀 많이 도움되니까. 게임할 땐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아, 씨발, TV 티켓 값 왜 이렇게 높아, 씨발. 그래도 이번 저희 AMD 제품은 전력 소비가 많이 줄었다는데 모르겠네. 아무튼 뭐 이렇게 스펙은 이런데, 여기 봐, 여기 보면 차이가 뭐 85든 뭐 항상 뭐 어저저저저저저 이렇게 나오는데, 씨발, 이거 다 헛짓거리고. 싱글 코어 성능, 멀티 뭐 이렇게 좀 꽤 나더라고, 두드러지게. 예, 벤치, 시네벤치. 아니, 시네벤치 나도 잘 몰라. 쓸 일을 벤치 이런 거, 나는 이런 벤치 프로그램 안 믿어. 체감 성능을 믿기 때문에 체감 성능이 확 두드러져야만 그게 업그레이드 한 의미가 있는데, 그렇게 별 차이 안 나면은 업그레이드 의미가 없거든. 그래서 이렇게 뭐 수치상으로는 뭐 이렇게 막 거창이야. 막, 씨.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소프트웨어 지원 안 돼서 그런 거고. 아무튼 이렇게 차이가 있어. 아, 이거만 해도 의미가 있겠네. 왜냐면 나 이거 3700X를 19년도 말쯤인가? 40만원 주고 샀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거의 49만원이야. 물론 이거 초기 때는 뭐 80만원대 했다가 돼? 존나 비쌌는데 지금은 가격이 많이 안정화되고 있어서 지금 살만해. 그래픽카드가 지금 엄청 비싸서 그렇지. 아무튼 뭐 스펙은 뭐 이렇다 쳐. 그래서 바꿨어. 낑낑대가지고 아씨, 네. 할까 말까 말까 하다가 결국 했어. 왔으니까 해야지. 좀이라도 5에서 10프레임 늘어나면 그것도 어디냐 하면서 했거든. 그래서 이제 바꾼 거야. 이게 바꾼 거야. 이게 바꾼 거야, 시발. 일단 차이점은 이렇게 딱 원래 생 4K 풀어 안티는 그냥 없애고, 없어도 되니까. 안테는 요즘 4K에서 안테는 쓸모가 없어. 모션 블러도 하나만 한데 난 모션 블러 없는 효과가 더 좋아서 그냥 뺐고, 거의 이 상태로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뭐 40% 왔다 갔다 하더라고. 근데 이게 지금 그래픽, 잠깐만, 또 보여줘야 되네. 잘 보면 내가 지금 작년 드라이버 썼다가 2월달 버전 드라이버를 또 바꾸고도 그러다가 오늘 보니까 또 3월달 버전 또 올라왔대? 18일자 버전인데 이것까지 깔았는데도 불구하고 프레임이 오히려 더 떨어졌어. 그러니까 이거 쓰기 전에는 최신 그래픽 드라이버를 쓰기 전에는 구형 드라이버 쓸 때는 프레임이 이거 지금보다 더 잘 나왔는데 아무튼 더 안 나와. 아, 화나네. 왜 더 떨어졌어? 근데 왜 그래픽 드라이버를 왜 최신을 바꿨냐면은 이야기가 좀 삼척보를 받는데 이 중간에 이게 버그가 생겼어. 이렇게 총열이 떨려 이렇게. 지금 메이든 측에다가 문의까지 했는데 이게 갑자기 떨리는 현상이 생겼어. 이게 최근에 이게 발생했단 말이야 이게. 그리고 이게 그래픽이 깨진 현상이 있어. 이게 지금 탄알, 이게 원래 이런 그래픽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말고는 그래픽 멀쩡해서 딱히 불만 없는데 어쨌든 신경 쓰이잖아. 그리고 이제 프레임, 원래 3700X 썼을 때는 원래 4K를 100% 퀄리티로 써도 프레임이 낮았기 때문에 뭐 신경 안 썼는데 일단 75, 이 75 딱 쓰면은 59프레임을 항상 평균 잘 유지했거든. 60에서 59, 떨어져도 55, 50, 50을 항상 유지했어. 씨발. 아까 그래픽 드라이버 업데이트 하기 전에는 59프레임 그냥 나왔는데 그래픽 드라이버를 업데이트 하니까 이게 훅 떨어지냐. 59가 안 나와. 이렇게 잠깐 나오는데 평균 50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 뭐 나쁘진 않아. 근데 이게 아무래도 그래픽 드라이버가 좀 버그 고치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깔긴 했는데, 그게 아니라면은 솔직히 9버전 쓰는 게 더 프레임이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그래픽 드라이버. 그래서 지금 다운그레이드 다시 할까 고민 중이긴 한데, 그래도 그래픽 드라이버를 최신으로 바꾸는 이유가 향후 그래픽 카드 이제 신형으로 갈아 끼게 되면 어차피 그 신형 드라이버 써야 되겠고, 두 번째로는 지금 이게 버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 그래픽 떨림 현상, 총구가 떨림 현상을 그거 수정하려면 아무래도 이 그래픽 드라이버 쪽에 개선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게 RNDA 메모리인가 방식이 특정 게임에서 화면이 절반 나는 경우도 있더라고. 그 spread 2D 그래픽이 깨지는 그런 게 있더라고. 이것도 그러지 않을까, 메모리 특성 때문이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 아무튼 그렇고, 이거 그냥 50으로 낮출까? 이거 별 차이 없던데. 50을 낮추나 100으로 하나 성능에 별 차이 없어. 왜냐면 예전에 3700X 쓸 때는 좀 미묘한 차이가 있었는데 5800 바꾼 뒤로는 차이가 없어. 이거 올리든 말든. 이거는 그래픽카드 영향보다 CPU 영향 같아. 나도 잘 모르겠어 이거. 도대체 어떤 알고리즘. 차이가 없어. 그러면은 더 올려볼까? 80? 아, 이거 그래픽 드라이버 업데이트 하기 전에 80이 딱 좋았는데 59프레임 확 잘 찍었는데, 그래서 아 5800 바꾸니까 좀 성능 향상 있네 라고 생각했는데, 씨발 그래픽 드라이버를 업데이트 하니까 더 구려졌어. AMD는 그게 안 좋네. 근데 이게 AMD, 유독 AMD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엔비디아도 카드도 같이 쓰고 있는데 엔비디아도 좀 문제가 있어. 버그 같은. 그래서 일단 대부분의 게이머들이 컴퓨터 하드웨어 바꾸는 이유가 다 1차적으로 다 게임 때문이니까. 그래서 게임의 변화를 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실질적인 벤치마킹 결과가 아니고, 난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결과가 아니고, 저 게임 가지고 저기 했는데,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순수하게 게임이 목적인 사람들은 이거 5800X 바꿀 필요가 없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바꿀 필요 없어. 돈 아까워. 그냥 3700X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굳이 바꿀 필요 없어. 굳이 바꾸는 메리트가 있다면 이런 게임을 돌리면서 멀티 작업하는 거, 뭐 지금처럼 이렇게 영상을 찍는다던가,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다른 작업 동시에 뭐 여러 가지 한다는 거, 동영상을 띄우다던가 뭐 이런 거, 그래픽 작업을 많이 한다던가 그런 거. 나 그런 거 많이 하고 인터넷 창 많이 띄거든. 지금도 이렇게 엄청 많이 띄워놨어 지금도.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그래픽카드 2개 사용 중이거든.
게임 때문에 두 개 쓰는 게 아니라 원래 메인 그래픽은 5700XT를 쓰고 있는데 이 메모리 그래픽카드 하나 가지고 모니터를 4개 이상 쓰면 아무래도 비디오 메모리를 많이 쓸 것 같아서 잡다한 그냥 사무나 뭐 이런 거는 다른 모니터에서 할당하려고 엔비디아 카드 추가로 다 한 거거든. 그러니까 여기 있는 메모리 쓰지 말라고, 자원을 쓰지 말라고 해서 여기 걸 쓰게끔 이렇게 할당한 건데, 아니 이게 왜 이게 메인이 되고 이게 이 서브가 됐지? 원래 이게 메인인데? 이거 한번 uninstall 했다가 한번 해야겠네. 이게 메인이어야 되는데 이게 서브가 됐어. 이게 메인이 되고 이게 서브가 됐네? 이거 잘못됐네. 이거 한번 패치 드라이버를 없애봐야겠네. 환장하시겠네. 아무튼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런 거 멀티 할 때, 왜냐면 이렇게 하면 지금 RAID 한 게 아니에요. 그냥 독립작동 시킨 거예요 지금. 그래야 제가 모니터를 여러 개 낄 수 있거든. 아무튼 이렇게 멀티를 쓰면 5800X가 확실히 3700보다는 좀 뭐랄까 스무스한 것 같아. 확실히 캐시 메모리가 들어가서 그런가 이렇게 뭐 카피 작업하거나 동시에 뭐 여러 가지 할 때 훨씬 부드러워. 훨씬 안정적이고 부드러워. 해보니까 훨씬 부드러워. 아, 씨발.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렇게 채팅도 하지만 동시에 인터넷 채팅 많이 하거든. 게임하면서 텔레그램이나 뭐 카톡 같은 거 많이 하는데 뭐 이렇게 이미지 같은 작업도 많이 하거든. 지금 창도 엄청 많이 띄워놔서 쇼핑 때문에 뭐 이렇게 하는데, 얘 잘 보면 이렇게 쓰고 내가 지금 컴퓨터 환경이 이렇거든. 이렇게 화면을 두 개 쓰고 있거든. 대형 화면을 이렇게 두 개 쓰고서 각각 독립 쓰고 있는데, 그렇다는 말이요. 아, 이거 짤 진짜 잘 만들어. <laughs> 씨발, 이거 뭐야. 원래 이런 짤은 다른 목적으로 한 건데 또 짤 볼 거 없나? 아무튼 텍스고. 아씨, 아무튼 문제야.
그래서 이 게임만 놓고, 원래 사실 이 게임의 본목적이긴 했는데 게임만 놓고 보면은 좀 3700X에서 5800을 바꾼 의미가 조금 애매하다. 체감 효과가 크지 않다. 아니, 별 차이 없다. 진짜 100번 양보해서 별 차이 없어. 그래서 만약에 나처럼 3700X에다가 이제 뭐 엔비디아 뭐 2000대 카드 쓴다던가, 혹은 나처럼 AMD 뭐 5700X 쓰는 사람들 있다면 절대로 업그레이드 할 필요 없다. 정 하려면 5900X, 아, 그것도 좀 애매한데. 그거라면 좀 나도 고민을 해보겠다. 근데 이게 가격이 비싸서 가성비가 안 맞아. 그냥 3700X가 짱이야, 내가 봐도. 아니, 솔직히 3700X도 동영상 녹화도 하고 게임도 하고 다 했어. 멀티 작업 다 했어. 근데 5800을 하면 좀 쾌적하긴 한데 굳이 그것 때문에 돈 내면서 하기에는 좀 그렇지. 그래서 이거는 AMD 측이 좀 뭐랄까 돈값을 못한 것 같아, 기존 3000대 유저들이 쓴 입장에서. 그래서 전부 다 안 살려고 한 건데, 아씨, 어떡하다 이 게임 때문에 5800X로 갈아타게 됐냐. 아, 참 황당하네. 시끄러, 씨. 아, 짜증나. 이게 씨, 이 버그 이거 어떻게 해. 씨, 이거 버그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버그 어떻게 해. 이 씨발, 하라는 게임은 안 하고 지금 컴퓨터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젠장. 잠깐. 가슴이 이렇게 격동적으로 이렇게 저기 했나? 아, 예전에도 많이 흔들리긴 했지만 바스트모핑이 했지만 이렇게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물주머니야 이거? <laughs> 가슴이 아니라 물주머니 막, 물주머니 풍선 막 움직이는 것 같아. <laughs> 뭐 사실 이 게임의 매력이긴 한데 이게 란제리 색상이 참 이쁘네. 아, 그리고 이거 씨발 존나 웃긴 게 지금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는데 카메라 모드로 하면 이렇게 뿌옇게 돼서 바뀌었어. 아, 씨, 승질을 죽겠어. 확대하면 뿌예. 전에 안 그랬거든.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이렇게 해서 보면 어? 괜찮네? 지금은? 원래? 패치해서 그런가? 아니야, 좀 있네. 이게 동그랗게 뭔가가 모자이크 처리가 돼. 여기도. 원래 이게 그래픽 드라이버 9버전 쓸 때는 더 심했는데 지금 약간 스무스하게 바뀌었네? 지금 이거 빡 이상해. 초점이 좀 이상해진 것 같아. 이게 그래픽 카드 탓인가? 이 게임 소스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모르겠네. 아, 아직 모르겠어. 이게 AMD 탓인지 이 게임 탓인지 모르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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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솔직히 지금도 할만하긴 한데 프레임이 떨어지니까 짜증나네. 다시 9버전으로 돌아갈까 생각 중인데 그러면 59로 기본을 찍거든. 아씨, 사실 신버전 드라이버는 6000대 그래픽카드 유저를 위한 그런 패치인데, 아씨, 고민되네. 역시 90은 빡세가. <laughs> 아, 딱 80. 80이 마지노선. 아, 80도 떨어지네. 이상하다. 진짜 그래픽카드, 아니 그래픽 아니야, 드라이버를 이따 다운그레이드 해야지. 아, 진짜 이거 70. 어? 잠깐, 보스다. 레이드 보스다. 레이드 보스다. 할 건 해야지. 레이드 보스 어디 갔어? 사라진겨? 어, 레이드 보스 어디 갔어?
아이씨, 레이드 보스 어디 갔어? 아직 19분 남았는데? 레이드 보스. 아이씨, 시끄러. 아, 사라졌나 보다. 아이, 수다 떨다가 씨발 놓쳤네. 아, 그래픽은 확실히 좋네. 광원 쪽에. 뭐 그래봤자 디비전에 비하면 좀 현장감 좀 떨어지긴 하죠. 그래도 이 정도 광량이면 나쁘지 않네. 아, 씨, 씨발 레이드 보스 진짜. 아, 참, 그리고 이거 게임을 재설치했는데 이게 많은 사람들이 데이터가 유실된다고 뭐 서버 저장이 안 된다고 좀 불만이 많은데, 혹시나 해서 나도 그렇게 될까봐 이거 게임 삭제하기 전에 유저 데이터를 내가 좀 백업을 해놨거든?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삭제를 한 다음에 게임을 삭제한 다음에 재설치를 해봤는데 이거 유저 데이터 그냥 유지되던데? 아, 이거 백업한 거 집어넣지도 않았어. 심지어 이거 blueprint 이것도 다 되더만? 이거 다 저장돼 있어. 놀랍게도 이것도 서버 저장한 것 같아. 전에 어떤 분 말로는 돈만 저장된다고 뭐 이렇게 했는데 이 패치돼서 그런가 봐. 아, 그래서 그런가? 아무튼 게임을 재설치해도 유저 데이터는 유지가 되더만. 그게 아니면 윈도우 어딘가에 따로 또 저장돼서 그런가? 아닌데? 유저 데이터가 steam 그 게임 설치된 폴더 뒤에 유저 데이터라고 따로 있는데. 그 blueprint도 거기 파일이 있더라고.
그래서 혹시 재설치할 분들은 참고하면 되고, 물론 이거 100% 확실한 건 아니야. 그냥 내 경험상 얘기하기에 나는 책임을 못 져. <laughs> 만약에 그거 남의 거에다가 그냥 백업도 안 하고 삭제했다가 저장 안 됐다고 화나면 그건 못 지켜. <laughs> 그걸 알아서 하고. 내가 했을 땐 그랬다 하고 그 말이다. 아, 이게 버젓이 나와. 씨. 어디서 나오더라? 아, 스샷 찍을 때 나온다. 아니야, 이거 말고. 카메라 모드? 아, 뭐였지? 커스텀? 아, 여기네, 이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폴더가 여기 있어. 여기 있다고, 유저 데이터가. 여기 있더라고. 심지어 blueprint도 이렇게 있더라고. 아니, 혹시나 몰라서. 아이씨. 이렇게 해놨다니까? <laughs> 찝찝해서. 근데 복사 안 했지. 그냥 이대, 아직 저장을 안 했지. 되더라고. 아무튼, 뭐, 잘 되면 장땡이지 뭐. 안 그래요? 어씨, 그래픽이 좀 뿌얘진 느낌이야. 어쨌든 간에 사설이 길었는데, 이제 결론 내자면 5800X로 업그레이드 해도 큰 차이가 없다, 게임에선. 그리고 저기 AMD 그래픽카드 사용자라면 그 5000대 카드 이하 쓰는 사람들은 그래픽 드라이버는 구형 쓰는 게 낫다. 신형 쓰면 프레임이 조금 몇 프레임 떨어진다. 뭐 그거 참고하면 되고. 옛날에는 프레임이 올라갔는데 지금은 반대네. 그래서 여기까지.